나이다, 고마워요. 뭐야? 아, 우리 팀이 죽은 거였네? 여보세요?
아니 뭐 그걸 게임을 하고 있어 또 방송에서.
야, 야, 이거 근데 아니, 나 씨- 아니, 아니 지금 바보했어.
어?
바보 시켰어.
뭐라고? 왜 이렇게 못해? 누구랑 하는데?
이거 자랭이야.
아 정말. 어?
잠깐만.
게임을 하고 있어 지금. 오랜만에요 멜로디들이. 어? 창섭 오빠랑 소통하고 싶어가지고 얼마나 지금 그러고 있는데 그 게임을 그렇게 하고 있어?
아, 이거 게임 방송이야.
아 진짜.
기다려봐. 아니, 나 지금 나 지금 우리 팀이 하이머딩거 죽인 줄 알고 신나게 가서 휘린드 돌렸는데 하이머딩거가 우리 팀을 죽인 거였어.
하이머딩거?
어.
그 조그만해? 나사 나사 던지는 애?
아니, 무슨 막 포탄 만드는 애 있잖아.
지금 그게 중요해?
아니, 그건 아니지만 멜로디 여러분들, 저는 여기에 눈을 두고 있지만 제가 아직
어? 지금 <clears throat> 응?
야, 망했어 이 게임.
지금 집에서 지금 창섭 오빠랑 지금 소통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주말에 어? 밖에도 안 나가고 밖에 어차피 못 나가지만 밖에도 못 나가고 지금 어?
아, 네?
핸드폰이랑 컴퓨터로 지금 창섭 오빠의 어, 움직이는 거 좀 보려고 지금 그 틀었는데 그 게임이나 하고 있고.
잠깐. 아, 집중 안 돼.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아, 지금 망했어. 못 이겨 이제.
다찌 각이야 다찌.
못 이겨, 못 이겨.
서렌 쳐 서렌.
하지만 침착하게 하면 이길 수도 있다는 거.
형은 애초에 그 뭐야 그 손가락에 게임 유전자가 없어.
어. 아니거든. 나도 하면 할 수 있거든.
<laughs> 형 스페이스바 손바닥으로 누르잖아.
맞아. 그건 그렇지. 그건 그래.
오늘은 다른 형들은 안 온대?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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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응, 똥. 아, 요즘 날씨 너무 좋은데 이거. 어?
멜, 멜로디 분들한테 인사 좀 해.
Hi 멜로디. Hi 멜로디. 어, nice, nice weather. Yeah, it's sunny.
요.
Yeah. 날씨가 너무 좋네 요즘.
날씨 좋지.
어.
너 어때? 잘 지내고 있어?
나 잘 지내지.
파견도 갔다 왔어.
파견?
어.
무슨 파견?
그거 국군의 날.
저기, 아,
이제 또 대명절이, 대명절이 다가오니까 또 이제 다를 게 없지 뭐.
아, 야, 너무 아프잖아. 어,
<laughs>
너무 아픈데?
멜로디 저는 요즘 운동도 열심히 하고, 음, 최대한 지금 훈련소에서 너무 새까맣게 타가지고 팩도 열심히 하고 관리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아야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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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파!
미, 저 뭐야 민, 민혁이 형 라이브 때도 전화하려고 그랬는데 그때 파견 나가 있어가지고 못했다.
그래?
어. <clears throat> 아니 또 이게 쉬는 날만 되면은 내가 또 이제 유튜브 보다가 계속 이제 비투비 영상만 찾아본단 말이지.
응. 어허.
어? 그러면은 이제 젊은 날의 나를 보고 좀 뭐 갑자기 막 이렇게 막 그 자존감도 높아지고 되게 이, 그 육성재의 그, 그 육성재의 뽕이 찬다 그래야 되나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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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내가 되게 멋있는 거야.
너가 되게 멋있어?
<laughs> 어?
<laughs> 네가 되게 멋있어 보여?
어. 그래서 빨리 무대하고 싶고 막 그래.
응. 신기하네.
음.
근데 거기 있으면 되게 그 향수 같은 게 오거든.
나 향수 안 뿌리잖아.
아니 그 향수 향, 어 뭐야 이거? 나 궁이 안 나가. 궁이 안 나가. 궁이 안 나가. 오, 나갔다. 향수 말고, 향수 말고, 응?
퍼퓸 말고
그래, 향수 병.
그, 어, 향수병 그 영어로 뭐지?
어. 그 향수식. 아, perfume, perfume stick.
<laughs> 퍼퓸.
Perfume stick 아니냐?
아, 얼른 나가서 저기 뭐야 완전체 콘서트 하고 싶다.
응. 나도.
아, 그 솔직히 그 뭐야 솔직히 진짜 솔직히 나랑 현식이 형이랑 일훈이 없으면 이거 뭘 하겠어.
응.
<laughs>
맞아. 사실. 아.
어? 지금 일단은 음악에 지금 아버지 어머니가 없는데 누가 곡 써?
<laughs> 야, 씨.
형이 한번 써봐.
나? 안 돼. 나는 그쪽에 재능 없어.
형, 형 지금 게임에도 재능 없는데 하고 있잖아.
응? 그러니까 이거는, 야, 이거는, 이거는 저기 큰 영향력을 끼치지 않니 할 수 있는 거지. 아우, 미안.
야, 야, 민혁이야?
민혁이 형은 뭐해, 그럼? 어.
글쎄.
다 한번 해봐야겠다. 알았어, 형. 게임, 게임이나 해.
어, 못 이겨. 졌어 이미.
어. 어, 몇 시에 끝나는 거야? 여덟 시간 한다고?
어, 여덟 시에 끝나.
여덟 시에?
음, 심심하면 또 전화해, 성재야.
아니야, 난 별로 심심하진 않아.
심심할 것 같은데 아니야?
어.
그렇군.
영화나 봐야지, 뭐.